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와, 대박입니다. 진짜 개구리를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아요. 예, 요즘에 뭐 농사질 때 농약을 많이 쳐서 그런지 예, 개구리도 잘 안 보입니다. 예, 황금색 개구리 같은데 요렇게 애가 도로가에 나와있네. 차에 치면 모자라고 새끼가. 보니까는 얘네들은 이제 몸이 차가워서 예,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일광욕하러 나온 것 같아요. 어, 새끼 안 도망가네. 또 차, 작가는 좀 이렇게 로드킬 당할 수도 있으니까 불숲으로 쫓아다녔어요. 다시 들어가라고. 응? 너무 가까이 나와 있어갖고 이놈 자식이. 요즘 뭐 개구리도 보호종이 많다고 하는데 보내줘야지. 가임마! <laughs> 불숲으로다가 도망갔다. 예, 여러분들 오늘 또 오랜만에 개구리 만나니까 너무 반가웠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예, 담아보았습니다. 예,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